이게 특종이에요.
어, 이거 야.
아무데도 얘기 안 했어요.
예.
제가 영어 공부를 시작한 지가 이 일 됐어요.
이야. 어, 갑자기 영어를 왜?
아, 제가 이천이십육 년도 북중미 월드컵이에요.
월드컵. 예.
어, 예.
미국 캐나다에서 산다 이거예요. 그럼 뭐야, 기본적으로 영어를 해야 돼.
어, 맞아요. 아.
그래서 이번에만큼은 내가 직접 영어로 인터뷰하고 영어로 해야겠다.
아. 이야.
이 목적을 가지고 제가 어제 시작했어요.
아, 근데 이틀 수업 어떻습니까?
아, 벅차요.
아, 그래요?
네, 갑자기 I'm gonna 뭐 이런 거 하니까 좀 힘들어요.
어.
그렇지만 어, 할 거예요.
이야.
마지막 도전이에요. 내가 만약에 포기하게 되면 이 프로 나와서 얘기할게요. 영어 포기했다고.
아, 근데 진짜 형님이 자꾸 뭐 마지막 하는 게 되게 많아요, 지금.
아니, 그만큼 내가 모든 걸 걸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걸겠다.
나 이거 이거
아, 그런 의지의 표현이.
아니, 진짜 근데 후배들 입장에선 끊임없이 도전을 하시는
예.
아,
이유가 있으십니까?
뭐?
그러니까요.
끊임없이 도전을 하시는 이유가.
안 하면 뭐해?
아니, 근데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선배님.
뭔 도전을 그렇게 많이 하십니까? 너무 밋밋하지 않아?
아니, 왜냐면 저희가 사실은 몇 살까지 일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몇 살까지 일할 때 그런 게 어딨어?
네. 근데 선배님 보면 정말 쉬지 않고 열심히 사시는 이유가 그냥 궁금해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음.
예.
성격이야.
아.
성격이 참지를 못해.
아, 근데 저는 그것보다도 영어를 또 시작하신 것도 그렇지만 이게 월드컵을 위한 거라는 게 더.
그렇죠. 큰 그림은 그린 거죠.
그러니까 우리 그 이경규 씨께서 정말 진심인 게 영화, 뭐 물론 예능이나 코미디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축구 이거는 진짜 빼놓을 수가 없어요.
음. 축구죠. 아, 빼놓을 수가 없죠. 제가 그 구십사 년도에 연예인, 연예인 축구 응원단 만들어가지고 미국 갔어요.
예. 예. 아, 맞아요. 아, 맞아요.
그리고 구십팔 년도 엠비씨 끼고 어, 월드컵 갔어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다음에 이천이 년도 엠비씨하고 갔어요.
했었죠.
태극전사 화이팅! 네, 이천십 년도 갈아탔어요. 케이비에스하고 어, 이천십사 년도 에스비에스.
어. 아.
그리고 이천이 년도 카타르.
음.
이건 유튜브로 갔어요.
아, 유튜브로 가셨구나.
이천이십육 년도 다 누구로 할 것이냐?
그 누구랑 누구랑 가요?
유퀴즈.
<laughs>
아, 진짜.
한번 도와줘.
아, 저 가보. 형님, 저희가 이천이십육 년까지 살아남아가지고
갑시다.
그래.
어떻게든 형님하고 한번 진짜 월드컵 한번.
가자.
예.
네, 좋습니다.
세호야 가자.
네.
야, 이게 멀 것 같지만 금방이에요.
아, 맞아요.
금방 와요. 금방 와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고 보니까 이, 이천이십육 년이 우리 그 이경규 씨한테는 굉장히 그 영화 개봉, 그다음에 북중미 월드컵.
금방 와요. 그렇죠. 영화 북중미 월드컵에 영어로 쫙 하지.
와. 아, 영어로 인터뷰까지.
야. 그리고 이제 유퀴즈로 같이 우리 저 북중미 가 있을 거고.
아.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생각만 해도 너무 설레네요. 가보고 싶어요.
아.
어.
아니 진짜 우리 또 형님의 축구 사랑은 진짜 이건 뭐 빼놓을 수가 없는 부분이고 실제로 우리 그 사위께서 이제 그
음, 음. 그럼요. 사위가 축구 선수.
네네네네.
K리그에 지금 저 현 선수로 뛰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안양 에프씨 중앙 수비수로 뛰고 있어요.
맞아요. 이야.
중앙 수비수로 뛰고 있고.
어떤 이 축구 사랑이 이렇게까지 또 이게 뭔가.
음. 어, 그럼요. 딱 사위 딱 왔을 때부터 내가 뭐 하는 분이니?
음.
그래서 축구 선수.
음.
축 할 때, 어, 해? 결혼.
아.
축 할 때부터 내가, 어, 됐어, 됐어.
야.
대상이 얼굴 볼 필요도 없고, 오케이, 오케이.
진짜요?
예?
어, 진짜요?
어, 우리 축이니까 바로.
어.
그 저는 이경규 형님이 해주신 수많은 에피소드 가운데 아직도 어, 생각하면 웃음이 나는 에피소드가 그거예요. 예전에 이제 혼자서 집에 아무도 없는데 어, 전복이.
음.
아, 저도 그 놀러와에서 봤던, 예.
아. 예, 놀러와서 얘기를 했죠.
아.
그게 뭔가 하면 포항에서 아시는
예.
<laughs>
분이 지인이 전복을 보냈어요.
예.
자연산이야.
예.
예.
아, 얼마나 맛있어.
자연산이야. 그래서 이걸 내가 그걸 막 내가 까가지고 손질을 해가지고 씻어서 탁 잘라가지고 집에 아무도 없다고 혼자 탁 참기름 해가 너무 맛있는 거야.
손질을 해서. <laughs>
음. 근데 딸이 딱 들어온 거야.
어.
들켰잖아요.
네.
근데 딱 마주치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근데 그러더라고. 아 아빠 나 너 전복이 너무 싫어.
어.
고마워.
<laughs>
인간적이잖아요.
<laughs> 아니 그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사실 저희도 좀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어, 한동안 좀 우리 그 이경규 형님께서 몸이 좀 아프시다고
몸이 좀 아팠어요.
어, 예.
해가지고 예. 아 다행히도 예, 예.
그래서 기, 기사까지 났어요. 이경규 건강 이상설, 귓볼의 주름.
음, 음. 어.
아.
아 이제 괜찮으시죠?
어 괜찮죠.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나온 목적도 어, 건강들 챙기시라고 이런 말씀을 좀 드리려고 나온 거예요.
예. 예. 예.
연말에 저를 좋아하시는 시청자분이 사진을 올렸어요.
음. 음.
캡처를 해가지고.
예.
이경규 씨는 요 귀에 주름이 가 있어가지고 요거 때문에 뇌출혈이나 심근경색으로 위험하다.
예.
어?
어 진짜 이 사람이 이걸 그 올렸어요.
어.
그래서 보고 그거를 봤어. 어, 그러니까 여기 있어.
주름이요?
주름 있잖아 여기.
예.
예, 예.
우와, 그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난리가 난 거야 나는 나는
어, 당연하죠.
놀라셨겠죠, 많이.
놀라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 내가 아는 병원에 갔죠. 의사 선생님 만났어요.
음, 음.
이거 어? 그래가지고 또 엠알아이 검사했잖아요. 토, 통에 들어갔어요 이렇게.
예. 예.
누구 생각해서 아, 내가 왜 갑자기 통에 들어가 있지?
어.
이거 하나 댓글 때문에.
어.
그 통에서 나오니까 멀쩡하대.
아무 이상이 없대요?
아무 이상이 없대요. 그래서 혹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이제 드리고, 네.
예. 아, 어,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어우, 다행입니다, 진짜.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연말에 대상포진에 걸렸어요.
아, 예.
그게 엄청 아프다고 그러던데요.
이게 좀 몸이 좀 많이 많이 힘들더라고요.
네.
예.
정말 힘들어요.
어, 그러니까요.
어, 정말 힘들어요. 이게 와가지고 내 고등학교 친구들을 한 삼십 년 만에 보기로 한 거예요.
네. 음.
근데 친구한테 전화를 했어.
음.
야, 내가 이 대상포진이 와가지고 어, 우리가 술 한잔 하는 걸 연기를 좀 해야겠다.
어, 예.
했어요. 했는데 내 친구가 다음 친구한테 전화했어요.
음.
아, 경규가 이번에 이제 연예 대상을 받기 때문에 연기를 하자.
음.
아, 이야기가 그렇게 또 와전이 된 거예요.
완전히 된 거야.
아, 대상포진.
어, 대상포진인데 애들이 어, 경규가 연예 대상 때문에 이번에 저 우리 모임을 다음 어, 삼 주 후로 연기하자.
아. 아, 근데 대상포진하고 연예대상은 너무 먼 얘기인데.
먼저인데 대상이잖아.
아, 예.
그러니까 내 친구들은 그냥 훅 이쪽 전화한 애 얘기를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그래가지고 걔도 단 전화하기 다른 데서 이번에 경규가 연예 대상 받는데 그래서
아. 어. 어.
예.
<laughs> 모임을 삼 주 후로 하자.
예.
그래서 삼 주에 모였어요.
아.
그래서 애들이 연예 대상 뭐 받았냐? 대연 대상이 아니고 대상 포진 걸렸다. <laughs> 이거 특종이죠.
집중해.
이, 이런 재미난 얘기인데 다른 데 가서 안 해.
아. 아, 고맙습니다.
여기 살려고 지금 내가 삼 개월을 꾹 참고 있었어요.
이게 아.